지금 계시는 지하 2층이 대합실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가
별내 쪽에 대합실이 되겠고 발매 쪽 대합실이 또 있습니다.
안성역사가 발매하고 별내를 또 연결해 주는 아주 중요한 이 통로가 되네요.
예. 예, 그러니까 요 출입구 4, 5번이, 예, 4, 5번이 포함됩니다.
주차장이 어디죠? 주차장이?
주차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뒤쪽 면에 LH에서 지금 주차장 5층짜리 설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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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층짜리.
예.
그럼 지금 요것이 언제 완성이 되나요?
일단 저희들은 이제 6월 말에 개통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서울시 쪽이 1, 209가 돼야 같이 개통을 하니까 서울시가 아직 그게 정확하게 서울시에서 언제 개통한다 이야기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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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까지 들어오면 이제 저쪽 그 별가람역까지 연장선역은 예탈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거 만약 공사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네.
그것도 한 8년 이상 걸리지 않겠나.
같이 끝까지 했으면은 제일 좋겠는데.
그렇죠. 예. 북부 순환을 계속 연결을 해줄 수 있는 루트가 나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설계
경제
나중에 결국은 제가 봤을 때 8호선이 의정부까지 연결해야 돼요.
아, 맞습니다.
<laughs>
청학리, 별내 별가람역에서 청학리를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예,
거쳐서 네, 의정부까지 가면은 이 8호선의 역할이 대단히
그렇죠.
중요해.
4호선보다 사실 이 8호선이 더 중점적인 게 사실 여기서부터 잠실이나 저쪽으로 나간 강남으로 나가는 게 20분이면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8호선이 굉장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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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강남으로 바로 나가는, 네, 네,
사실은 이게.
네.
벌써 대중교통 노선들을 진접 포천 의정부에서 이 별내역으로
맞습니다. 이게
예, 그냥 버스가 이제
많이 하고 그럼
요충지가 될 것 같아요.
들어와서 버스 타고 내린 그런 식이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겨우 그 시가 TF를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사실 여기 6월달 개통된다면 거기에 맞추어서 복합적인 이런 시스템이 다 갖추어져야 시민들이 불편하지가 않지.
그렇죠.
예. 그거 한번 잘 체크해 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지금 하천이 있잖아요.
예.
지금 강남역 같은데 왜 추해 나면 막 물차고 하는데 여기는 그런 염려는 없습니까?
예. 일단 저희들은 최대 홍수위가 150년 빈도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출입구에 차수도 50cm를 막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50cm?
그러면, 예, 막으면은 보통 지금 이 하천 수위보다 한 2m 높습니다.
예, 예. 아, 그렇게.
그래도 50점 더 올라오니까 완전 이 별내 지구가 잠기지 않는 이상은 지하철로 물 들어올 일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 들어오면은 보내는 펌프는
예, 여기
예,
요것만 있나요?
있고 S4에 여기 있습니다.
S4도 있고 두 군데가 있어요.
이제
이거 한번 좀 볼 수 있나요?
예, 보시면 됩니다.
저쪽?
안녕하세요. 주블리 김병주입니다. 오늘은 별내선 공사 현장에 왔습니다. 별내선은 8호선이 암사에서 별내역까지 연결되는 지하철 구간입니다. 2015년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8여 년에 걸쳐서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올 6월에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별내선이 연결이 되면은 별내 지역에서 강남까지 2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남으로 가는 교통혁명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별내선이 완공되면은 강남으로의 진출입이 훨씬 수월해지겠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 별내선은 연장되어서 별가람역까지 연장되고 중간에 중앙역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장기적으로는 별내선, 즉 8호선이 별가람역을 지나서 청학리, 의정부로 연결되면은 획기적으로 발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연장은 예타가 진행되고 있는데 저 주블리가 예타에 통과되고 연장이 조기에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별내선이 6월에 개통되면은 종합적인 편의시설이 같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점검을 했습니다. 별내선에서 버스라든가 대중교통의 연결이 원활히 되는지도 체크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앞으로 남양주시와 경기도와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저 주블리가 별내선이 6월에 꼭 개통될 수 있도록 관련 기관과 적극적인 협조를 하겠습니다. 즉 서울시와 경기도와 남양주시 등 여러 관련 기관과 협의를 하고 꼭 6월에 개통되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별내선이 연장되어서 별가람역까지 빨리 예타가 통과되도록 저 주블리가 적극 노력하겠습니다.